또 나온다. 또 십육 번 풀어봅시다. 시작. 어, 수익과 위험이야. 자, 체계적 위험 나오면 감소시킬 수 없다. 이건 너무 쉬워서, 너무 쉬워서 내가 아예 정답을 <laughs> 찾았어. 어, 이렇게 나오면 thank you지 뭐. 틀린 거 찾으라니까 체계적 위험은 감소시킬 수 없다죠. 자, 그래서 자, 다른 것들 한번 봅시다. 다른 것도 내가 안 적어놨어. 봐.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위험 증가에 따라서 보상으로 높은 기대 수익률을 요구한다. 아, 이제 여기서 정답을 못 찾으면 여기서 헷갈려해. 뭘 헷갈려 하냐 그러면 제가 카톡으로 질문을 받으니까, 아니 위험이 증가에 따라 보상으로 높은 요구 수익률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기대 수익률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요구 수익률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참 정말 우리 중개사 수험생들은 정말 별의별 게 다 궁금해. 항상 우리 저기 투자론에서 기대 수익률은 항상 두 글자를 대표해. 수익을 대표하는 용어야. 기대 수익률이 올라가요. 그러면 기대냐 요구냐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야. 기대 수익률은 수익을 대변하는 용어야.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 올라가요. 수익이 올라가는 거야. 자, 그런데 질문이야. 만약에 요구 수익률이 올라가요. 이건 수익으로 번역하면 안 돼. 요구 수익률은 할인율이 올라가는 거야. 할인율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수업 중에 표준 편차가 올라간다. 위험이 올라간다. 기대 수익률이 올라간다. 그러면 수익이 올라간다. 요구 수익률이 올라간다. 그러면 할인율이 올라간다. 이렇게 해야지. 예? 그러니까 얘는 단순히 더 많은 수익을 요구한다. 이렇게 번역해야지. 왜? 위험 회피형이니까. 자, 요거 봅시다. 자, 동일한 자산들로 구성된 포트폴리오라도 자산의 구성 비중에 따라 포트폴리오의 수익과 위험이 달라진다. 아, 달라질 수도 있겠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자, 사 번 봐봐. 사 번. 민감도. 우리 민감도 분석은 잘 나와, 안 나와? 잘 나와. 민감도, 감응도, 낙비쌍간법. 원인을 제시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니. 그래서 대부분 민감도 찾는 방법이 우리 시험은 투입값, 투입요소 이런 거 나오면 항상 민감도지. 그리고 민감도가 높아요. 그러면 불확실성이라는 위험도가 커지는 거지. 이게 민감도가 높다 그러면 불확실성, 위험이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표준 편차 나왔네. 위험이지. 위험은 커진다. 옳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나올 만하단 말이오. 자, 그 다음에 지분 투자 수익률인데 얘는 뭘 뜻하는 거냐? 요걸 빼. 그럼 뭐야? 지분 수익률이야. 이게 지분 수익률이가 지분 투자자의 성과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요게 정답인데 요 나머지 지분들에서 한번 요령을 밝혀보라는 거야. 십칠 번. 자, 요거 빨리 맞춰. 오 초 안에 맞춰. 시작.
아, 준공과 함께 귀속됩니다. 운영권을 획득합니다. 사업 시행자는 최종 수요자로부터 이용료를 징수해서 투자를 회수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나열식이야. 우리 시험 용어의 정리를 줬는데 우리가 용어 정리를 딱 주면, 용어 정리를 주면 항상 뭐만 봐? 꼬랑지만 보잖아. 왜? 비티오, 비티엘이 기본인데 비티오, 비티엘은 뭐만 차이가 있어? O냐 L이냐 꼬랑지만 차이가 있으니까 꼬랑지만 찾잖아. 꼬랑지가 운영을 한다 그러면 비티오, 임대차 한다 그러면 비티엘. 근데 뭐라고 돼 있어? 두 번째 봤더니 아니, 운영권을 획득하고 운영을 통해서 투자비를 회수한대. 비티오. 이렇게 찾아야 된다. 어, 이렇게. 예. 자, 십팔 번도 한번 보세요. 요것도. 어, 요 셋 중에 정답을 찾아봐. 자, 스톱. 아, 자, 기역번 보세요. 수익증권이 나오면, 수익증권이 나오면 부동산학에서 신탁 방식밖에 없어요. 아, 우리가 신탁은 어디서 우리가 배웁니까? 우리가 신탁 방식은 우리가 개발해서 토지개발 신탁이지. 예? 토지 소유자가 신탁회사에 형식적인 소유권을 넘기며 신탁회사가 토지 등을 개발해 주는데 신탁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항상 신탁증서를 줘. 그 신탁증서를 실무에서 수익증권이라고 한다고. 어? 그러니까 잘 봐. 이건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지금 상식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야. 봐. 신탁계약은 보험계약이랑 거의 유사해요. 어, 형식적인 소유권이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이런 특징들 말고 그 절차 자체가 우리가 보험을 뭔가 내가 약정하면, 어, 약정하면 보험회사가 뭘 줘? 보험 증서를 주지. 그리고 보험 증서에 항상 계약자와 함께 뭐가 들어가 있어? 수익자가 들어가 있지. 그리고 계약자와 수익자는 다를 수 있잖아요. 내가 저기 계약 체결하면서 수익자를 아들 이름으로 하거나 보험 계약을 체결할 때 그렇게 많이 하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신탁회사에 신탁계약을 체결하면 신탁증서를 줘. 그게 수익증권이라고 해. 이게 수익조건 나오면 신탁 방식이야. 저희들은 잘 아니까. 그런데 이제 이걸 잘 모르겠지. 모르겠지. 그러면 니은번이라도 봐야지. 선택형이니까. 이건 오 알겠어. 원래의 토지 소유자에게 면적 비율에 따라 돌려줘. 뭘 돌려준다는 거야? 참 애매모호하지? 평가 시험이 항상 이래라. 어? 이게 원래의 토지 소유자에게 토지를 되돌려주는 거야. 이게 대충 환지 방식 같다라는 게 느낌이 와. 공부 좀 한 사람. 그러면 이제 환지 방식 있는 걸 찾아야지. 환지 방식, 환지 방식.
예? 기역은 모르더라도. 그러면 야, 디귿번이 문제지. 근데 디귿번을 봤더니 공익성이 강하고 대량 공급이 가능한 택지개발 사업인데 공익성이 강하대. 그러면 이 민간이겠어? 공영이겠어? 아, 대충 일 번 이렇게 찍고 오라는 거야. 자, 요령 수익증권이 나온다 그러면 신탁 방식이. 이거 하나는 기억을 좀 해 놓으시고. 자, 십구 번. 자, 요것도 일, 이, 삼 번부터 봐봐. 자, 보셨어요? 틀린 거야. 한번 해봅시다. 시장 세분화는 일단 어디서 등장하는 용어입니까? 에스티피의 S, 에스티피의 S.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 마케팅 활동을 수행하기 위해서 구매자 집단을 세분화한다. 이거 맞았네. 네. 자, 이 번. 세분 시장은 규모와 구매력 등의 특성이 측정될 수 있어야 한다. 이제부터 어떤 상식적인 걸 묻고 있는 거예요. 논점이 없어. 상식의 입장에서 오엑스를 해보라고. 세분된 시장은 특성이 측정될 수 있어야 한다. 딱히 뭔지 모르겠지만 틀려 보이진 않지. 자, 삼 번. 세분 시장은 개념적으로 구분될 수 있어요. 있으며 마케팅 믹스 요소에 대한 동일하게 반응한다. 이게 우리가 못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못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 그러면 작년에 이런 게 나왔어. 지문이 세 줄인데 그 중간에 뭐가 껴있냐. 부동산의 분할 거래가 용이하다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수험생들이 분할 거래? 분할 거래? 이런 것만 따져. 아, 분할 거래야 분할해서 매매대금 지급하는 거겠지. 근데 그런 걸 떠나서 부동산은 거래가 용이해 용이하지 않아. 이게 핵심이지. 부동산의 거래는 용이하지 않지. 부동산의 거래는 오래 걸리지. 부동산의 거래는 유동성이 낮지. 단기는 비탄력이고 장기는 탄력이지. 이런 관행 문구가 있다고. 그런데 봐. 부동산학에서 그냥 지문이 두리뭉실해. 뭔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런 거야. 자, 동일하게 적용된다. 부동산에서 어떻게 동일하게 적용돼? 부동산의 개별성이 강조되고 사람이 다 다른데 우리가 중개해봐. 아, 똑같은 사십 대가 와도 동일하게 접대해? 아주 진짜 개차반이잖아, 성격이. 그래서 부동산에서 나오면 안 될 게 동일하다야. 만약에 나오는 지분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럼 맞는 거야. 항상 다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보여야 돼. 이런 게. 그래서 내가 찍어갖고 온 거야. 뭔지 모를 때 동일하게 반응한다? 너 아웃이야. 부동산 거래가 용이하다? 너 아웃이야. 어? 자, 장소나 시간에 따라 다르다? 맞아. 어, 다른 게 맞지. 그리고 봐. 또 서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이런 거 나오면 다 맞아. 그러나 동일하게 반응한다. X. 자, 더 봅시다. 어, 요건 우리가 아는 거네. 에스티피의 T, 에스티피의 P. 그런데 표적시장 봅시다. 세분화된 시장 중에 가장 효과적인 성과가 기대되어 마케팅 활동의 수행 대상이 되는 시장. 이게, 이게 목표 시장이라는 거지. 어, 여기다가 뭔가 여러 가지 행동을 해야겠죠. 근데 포지셔닝은 위치를 잡다는데 어디다 위치 잡는다 있어? 마음속에, 지각 속에 위치를 잡다. 이런 게 잘 나오잖아요. 여기 딱 있잖아. 지각 속에 위치를 잡다. 이게 소비자의 지각 속에 위치를 잡는다는 게 뭐니? 그러면 사례가, 저는 전라도 출신이야. 전라도 출신의 마음속에는 만두하면 해태 고향 만두가 자리 잡고 있다고. 이런 게 포지셔닝 된 거야. 우리, 우리 저기 부산 사람들은 껌 하면 마음속에 뭐가 자리 잡고 있어? 롯데껌일 거 아니야. 이렇게 만드는 게 포지셔닝이야. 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사람들의 지각 속에 상품을 딱 위치해 놓는 게. 요런 표현이 요새 잘 나온다. 마지막 문제, 위탁관리. 자, 유종의 미 거둡시다. 스탑! 어, 찾았죠? 작년에도 위탁관리 방식이 정답이었어요. 자, 신뢰도가 높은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맞겠지? 예, 옳지 않은 거니까 맞겠지? 관리의 전문성, 효율성, 어, 맞겠지? 대형 건물, 어, 맞겠지? 환경의 변화에 예측 적용 유리하다. 뭐 딱히 뭔지 모르겠지만 뭐 틀려 보이지 않아. 여기 있네. 기밀. 기밀 유지에서 유리하다 그러면 자가가 나와야지. 예, 그렇죠. 예, 항상 나오는 거 계속 나온다. 자, 여기까지. 시험장에서 쫄지 말고 화이팅. 자신감이 십 점을 올린다. 여기까지였습니다.